안녕하십니까, 한의사 류수업입니다. 오늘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족저근막염 환자분들이 진료실에 처음 딱 오실 때 보면 얼굴 표정이 참 어두운 분이 많이 있습니다. 족저근막염 나설 수 있는지요? 족저근막염 왜 이렇게 자꾸 잘 안 낫죠? 너무 힘듭니다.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족저근막염 과연 완치가 가능한 질환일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족저근막염도 완치가 가능하다는 희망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먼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족저근막염은 발바닥에 있는 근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두꺼워져 발바닥에 통증이 오는 질환입니다. 보통 족저근막염 특징이 있는데요. 아침에 첫 발을 디딜 때 순간적으로 심한 통증을 느끼게 돼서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무실 때는 발바닥 근막이 이완되어 있고 풀어져 있기 때문에 통증이 없다가 주무시고 일어나실 때 땅을 디디는 순간 발바닥 근막이 긴장되면서 순간적으로 깜짝 놀라는 통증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적으로 족저근막염이 생기신 분들은 평상시에 서 있을 때 뻣뻣한 느낌이 드시다가 점차로 오후가 되면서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족저근막염 왜 생길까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발바닥 발의 밸런스가 깨져서 발바닥에 있는 근막에 하중을 많이 받는 경우입니다. 발바닥 근막이 우리 전체 몸을 지고 있는 격이죠. 참 힘든 기관입니다. 서 있기만 해도 신체 하중이 발바닥 근막에 부담을 줍니다. 구조적으로 평발인 분들은 이 아치가 무너져 있기 때문에 오래 서 있게 되면 발바닥 근막에 많은 부담이 되고요. 발등이 높은 요족인 경우에도 발바닥 근막에 하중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발목 관절이 약해지고 불안전해진 분들 중에 발목이 안으로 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목 관절이 불안전해지면서 발바닥 근막에 부담을 많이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강이 앞쪽에 있는 정결공근이라는 근육이 약해지고 종아리 근육인 비복근, 아킬레스건, 발바닥 근막이 전체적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과긴장된 상태로 되면서 종아리 근육 비복근과 아킬레스건과 근막이 긴장이 오면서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어떤 분들이 족저근막염이 많이 생긴 경우일까요? 직업적으로 오래 서 있는 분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하이힐을 신는 여성분들한테도 많이 발생합니다. 발등이나 발볼, 또 발가락이 눌리는 작은 신발을 신는 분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또 발바닥이 얇은 신발을 신는 분도 많이 발생합니다. 많이 걷거나 뛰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발생합니다. 족저근막염 이유는 간단한 거 복잡하지 않은데 그렇게 잘 치료가 되지 않을까요?
발바닥 근막에 생긴 염증이 회복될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고 발바닥 근막에 부담이 되는 일상생활을 바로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보행을 하게 되고 걷게 되죠. 그럴 때마다 발바닥에 부담이 자연스럽게 오시는 겁니다. 발바닥 근막에 부담이 되는 근본 원인인 발목 관절의 안정화와 밸런스를 맞추지 않고 발바닥 근막에 생긴 염증 치료 위주로 하시게 되면 근본 원인이 해결되지 않아서 발바닥 근막의 염증이 자꾸 재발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발바닥 근막염에 오신 분들은 첫 번째로 발바닥 근막의 원인이 발생하는 근본 원인인 발목 관절과 발 전체적인 밸런스 상태를 신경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하게 됩니다. 땅을 디딜 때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 중족지절관절의 힘을 체크하게 되고요. 발가락 하나하나의 힘을 체크하게 돼서 발가락 신경을 강약을 체크하게 됩니다. 다리 전체적인 안쪽의 힘과 바깥쪽의 힘을 체크하여 안쪽, 바깥쪽 밸런스를 체크하게 됩니다. 발목을 피는 힘을 체크하게 되어 정경골근의 힘을 체크하게 되고 무릎을 구부려서 종아리 근육 상태를 체크하게 됩니다. 이런 신경근 검사를 통해서 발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체크해서 약해진 원인을 찾게 됩니다. 그 후에 수기요법과 추나요법 통해서 약해진 근육과 인대, 힘줄을 강화시켜주는 수기 추나요법을 실행하게 됩니다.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소염약침을 써서 염증 치료를 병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두꺼워진 족저근막에 대한 재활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도침 치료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밸런스를 회복에 도움이 되는 신발을 꼭 추천해 주셔서 그 신발을 착용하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학적 처치와 치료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만 전체적인 족저근막의 원인인 일상생활을 개선하시면서 일상생활에서 계속 족저근막에 부담돼서 종아리 근육과 족저근막이 굳어지고 단단해진 부분을 마사지법을 통해서 풀어주시고 스트레칭을 해주고 지압 마사지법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운동 마사지법을 꼭 집에서 하실 거를 권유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는 운동법과 마사지법을 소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약해진 앞쪽 정경골근과 긴장되어 있는 비복근과 아킬레스건을 밸런스를 맞춰서 족저근막염 치료하는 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앞쪽 정경골근과 비복근을 지압 마사지를 해주기 전에 발끝에 있는 발가락 신경을 자극시켜 주셔야 됩니다. 집에서 평상시 수 있는 칫솔이나 가벼운 볼펜, 둥근 볼펜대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발끝에 있는 신경을 가볍게 너무 아프지 않도록 발가락 하나당 1분에서 길게는 3분 정도 마사지를 충분히 해주십시오. 발가락 끝이라 신경이 되게 예민하게 작동하실 겁니다. 너무 아파하시면 지압을 하실 수 없으니 참을 수 있는 만큼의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10분 정도 지압 마사지를 하셨으면 발목을 몸쪽으로 최대한 잡아당기시면 전경골근이라는 근육이 나타날 겁니다. 제가 미리 전경골근의 모습을 그려놓은 겁니다. 이 부분을 손으로 지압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손이 약하시다 싶으면 지압봉이나 칫솔대, 볼펜대처럼 부드러운 물건을 가지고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족저근막염 환자분들 대부분이 이 전경골근이 손상이 와 있기 때문에 어느 특정 부위가 강하게 아프신 부위가 계신 분이 대부분입니다. 그 부분은 손으로 아프지 않을 정도로 살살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경골근이 힘줄이 엄지발가락 안쪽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쪽까지 살살 손으로 마사지 해주시고요. 엄지발가락 끝까지 중족 지절관절을 이루고 있는 부분을 특히 섬세하게 2, 3분 정도 지압 마사지 해주시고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 중족 지절관절은 신체 하중의 35%를 부담을 받기 때문에 중족 지절관절이 많이 손상이 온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의 밸런스가 많이 깨져 있기 때문에 특히 엄지발가락 중족 지절관절 부위를 중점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엄지발가락 끝까지 다 풀어주시면 전체적으로 10분 정도 천천히 부드럽게 지압 마사지를 해주시면 전경골 마사지는 충분히 되셨을 겁니다. 앞에 전경골을 지압 마사지 해주셨으면 뒤쪽에 있는 종아리 근육인 비복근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족저근막염 환자분들 대부분은 종아리 근육인 비복근이 강하게 굳어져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풀 수가 없습니다. 한번 지압 마사지 할 때 20분 정도 충분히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굳어진 정도에 따라서 푸는 과정이 통증이 많이 발생합니다. 너무 아프지 않게 견딜 만큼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풀지 마시고 여러 번에 나누어서 푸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직접 시범을 보일 테니 자세히 보시고 집에서 따라 해 보십시오. 먼저 종아리 근육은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을 갖고 계십니다. 지압 포인트는 아킬레스건 위로 쭉 따라 올라가서 양쪽으로 두 개의 근육이 동그랗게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선을 지압을 먼저 딱 하시면서 아래로 천천히 지압을 하시다 보면 굳어진 부분이 나오시고 아프신 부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부위가 나타나시면 손으로 지압을 그 부위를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강하게 누르시거나 아프게 누르셔서 통증이 발생하실 수 있으니 견딜 수 있는 만큼의 압력으로 힘으로 부드럽게 반복해서 풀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킬레스건까지 지압 마사지 해주시고요. 양쪽 끝으로 돌려가면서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십니다. 이 종아리 근육을 푸실 때 대체로 어느 한쪽 부위가 강하게 아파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 부위를 반드시 풀어주셔야 족저근막염이 해결될 수 있으니 그 부분을 표시해 두셨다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천천히 풀어주십시오. 너무 강하게 아프시면 손바닥 이쪽 부분으로 부드럽게 눌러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손에 힘이 좀 없으신 분들은 잠깐 일어나셔서 체중으로 눌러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킬레스건이 긴장이 대부분 족저근막과 함께 와 있으니 발목을 몸으로 향하게 하고 아킬레스건 부위를 아프지 않게 부드럽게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으로 풀어주십시오. 족저근막염 환자분들 대부분은 아킬레스건 부위가 부어있거나 통증이 심한 부위가 있습니다. 역시 종아리 근육과 똑같이 그 아픈 부위를 너무 강하게 마사지하지 마시고요. 참을 수 있을 만큼 부드럽게 한 번에 풀지 마시고 5분에서 10분 정도로 충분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족저근막 부분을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대체로 족저근막염 환자분들은 뒤꿈치 어느 한 부위가 많이 아프신데요. 간혹 발바닥 전체적으로 통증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증세에 맞춰서 치료하시기보다는 발바닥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족저근막 부분을 손으로 일일이 만져보시고 굳어져 있거나 아프신 것이 심한 부위거나 손끝에 단단한 조직이나 이물감이 느껴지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뒤꿈치 부분을 가볍게 눌러보시면 특정 어느 부위가 단단해져 있거나 아픈 부위가 나타나실 겁니다. 그 부위를 찾아주셨으면 앞에 종아리 근육을 풀었던 요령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로 충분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대체로 족저근막과 뒤꿈치 뼈인 종골이 만나는 지점 한 군데가 염증이 생겨 부어있거나 단단해져 있으면 통증이 많이 발생하는 지점이 있는데요. 그 부위는 대체로 단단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손끝으로 부드럽게 될 정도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뒤꿈치가 5분에서 10분 정도 풀리셨으면 발바닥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족저근막, 특히 안쪽 부위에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쪽 부분의 족저근막을 충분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발바닥에 있는 근막을 풀어주실 때는 한꺼번에 푸실 게 아니고 천천히 부드럽게 15분에서 20분 정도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풀어주셔야 됩니다. 상당히 많이 아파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발뒤꿈치 아픈 부위뿐만 아니고 단단해지고 변성이 온 근막 부위는 통증을 많이 호소하기 때문에 천천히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풀어주십시오. 족저근막염을 치료하실 때 종아리 근육, 아킬레스건, 족저근막, 도합 30분 정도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풀어주셔야 됩니다. 요 지압 마사지가 해결되셨으면 족저근막 자체를 긴장된 걸 풀어줄 수 있는 운동법 하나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마사지 해주신 분이 해주는 스트레칭법을 말씀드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사지 해주신 분이 무릎을 구부리고 아프신 분의 뒤꿈치에 무릎을 댑니다. 양손으로 발등을 감싸고 아프신 환자분께서는 발목을 몸쪽으로 힘을 주게 합니다. 마사지 해주신 분이 발등을 내 몸으로 당기고 서로 힘겨루기를 하면서 20초간 버티시면 됩니다. 이때 앞쪽에 있는 전경골근이 힘이 들어가고 뒤쪽 종아리 근육과 아킬레스건이 이완되고 긴장된 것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이 방법을 5회 정도 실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스스로 자가적으로 스트레칭하는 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족저근막염이 발생한 발등 위에 아프지 않은 뒤꿈치를 올려놓습니다. 발등을 몸쪽으로 잡아당기고 뒤꿈치를 밀면서 서로 힘겨루기를 20초 정도 합니다. 똑같이 4, 5회 정도 반복하시면서 하루에 2, 3분씩 이 운동을 아침 저녁으로 하시면 족저근막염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